샬롬! 여러분, 전도서 이 장은 또 무언가 그 구약적인 삶, 율법 아래의 삶이 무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무언가 열심히 살았는데, 정말 무언가 열심히 산 것 같은데 헛되더라는 거죠. 물론 어떤 여기에 지혜라는 차원이 오늘 우리에게 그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성령 인도하심을 받는 삶, 이런 것을 말해주는 지혜이기도 하지만 이 전도서에서 말하는 그 지혜라는 것은 어떤 그런 어떤 신약적으로 해석할 차원에서의 지혜이기 전에 그냥 뭔가 열심히 살았다 안 돼. 어떤 구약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머리, 정말 최, 최선을 다해서, 머리 써서 최선을 다해서, 정말 지혜를 다해서 보세요. 전도서 이 장 일 절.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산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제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오, 이것만큼 대단한 인생이 해보고 싶은 거 다 하고 열심히 업적을 이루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럼 후회가 없어야죠. 그런데 십일 절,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여러분, 어떤 어떤 뭐 갑부, 뭐 어떤 거부의 어떤 인생, 어떤 온갖 세상 영광 다 누려본 사람의 인생도요, 결국은 이렇게 헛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표현만 안 할 뿐이지 헛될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이 인생의 소망을 두지 말고 세상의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영원을 준비하는 삶으로서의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 영원을 준비하는 삶으로서의 오늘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을 소홀히 사는 거예요? 종교적인 일에만 뭐 집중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 오늘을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는 거죠. 오직 순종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가 그렇게 사셨을까요? 솔로몬은 그렇게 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구약의 인물이니까. 신약의 누구? 아, 예수님 아니겠어요? 예수님. 예수님 서른세 살에 죽으셨지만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고요. 다 이루었다. 누가 이렇게 죽을 수 있냐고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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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말하는 사람이 다 이루었다 그러고 죽어요? 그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예수님은 그야말로 믿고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셨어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어요. 그것은 동행이다. 믿음을 따라 사는, 오직 순종하는 삶이다. 대단한 삶이 아니다. 순종이 대단한 거다. 이걸 보여주셨어요. 자, 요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에요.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요. 뭐예요? 오직 믿음을 따라서만 살았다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만 했다는 거예요. 아버, 말 한마디도 아버지가 가르치신 대로 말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유독 이 동행을 강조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범사에 하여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뭐 이런 거예요. 믿음을 따라 사는 삶입니다. 명령대로 사는 삶입니다. 이어지는 이십구 절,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어떻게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이와 동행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이에요. 삼십 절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반항하는 유대인이 아니에요. 믿는 신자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진짜 제자가 된다.
문, 무, 그 군중이 있어요. 무리가 있고 제자가 있습니다. 제자가 되고 싶냐? 내 말에 거하라는 거예요. 내가 아버지의 말씀 안에 거했던 것처럼 너희는 내 말에 거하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을 따라 살라는 거예요. 그래야 참 내 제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오직 시키는 대로만 사는 삶. 그 삶은요, 어떤 삶이냐? 이어지는 삼십이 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랬잖아요. 그 진리 되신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그것이 진리 안에서의 삶이에요. 그것이 진리를 아는 삶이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진리란 어떤 지식이 아니라니까요. 어떤 내용이 아니에요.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이게 진리를 아는 삶이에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죄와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왜냐하면 믿음으로 행치 아니한 모든 것이 죄거든요. 믿음으로 한 것들은 죄가 아니거든요. 내가 믿음으로, 내가 진리 안에서 순종했기 때문에 죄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입니다. 그때 진정한 자유와 기쁨이 있는 거예요. 삼십삼 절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너희들 죄책감에 시달리고 살잖아. 믿음 없이 사는 삶, 계명을 따라 사는 삶. 야, 이 계명을 지키면 저 계명을 못 지키는 게 많아. 계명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어. 니들이 아무리 계명과 리스트를 가지고 그 한 달란트를 지켜가면서 내가 지켰습니다 이렇게 말할지 몰라도, 야, 아니야. 한쪽엔 여전히 더 하지 못한 것에 대한 항상 아쉬움이 남고 항상 죄책감이 따라다녀. 이게 율법이에요. 눈높이가 없기 때문에 율법에 죽기까지 복종하라 그래. 죽기까지 순종하라 그래. 죽도록 충성하라 그래. 그걸 어떻게 맞춥니까? 오른쪽 뺨을 때리면 왼쪽 뺨마저 돌려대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내주고. 야, 지키려면 이렇게 지켜봐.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못 지켜요. 그것은 오직 복음 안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종이라는 거예요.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종은 어떤 집에 거, 어떤 집에, 아버지 집에 거하지 못해요. 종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나라엔 종이 없어요. 아들만 들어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진정한 자유로움의 나라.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 못 들어가요.
오직 십자가와 성령의 복음, 내가 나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 인도하심과 도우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만 자유로움과 함께 누리는 그 진정한 기쁨과 행복과 하나님의 사랑, 그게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아들만 들어가요. 삼십육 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들만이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아들만이 자유를 누리셨고요. 그분은 자유롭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예요. 누가 그를 억지로 끌어다가 못 박은 것이 아닙니다. 죽음조차도 받아들이는 자유가 있었어요. 그분은요. 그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우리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진리를 알고 그, 그 진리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죄와 죄책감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요. 그리스도가 말씀해야 우리가 믿을 수 있다니까요. 이거는 한 번의 믿음만이 아니라 그 한 번의 믿음을 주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그 이후의 삶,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한 이후의 삶에 끊임없이 예수가 그리스도 된 삶을 살게 하신다고요. 무엇을 통해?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그 성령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통해. 성령은 그리스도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요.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보는 대로 판단하잖아요. 아니에요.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이제 행하는 거예요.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팔 장을 통해 우리에게 또한 믿음으로 사는 삶이 뭔지 보여주시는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사셨거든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이 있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대 앞에서 이 자유와 행복은 다시 한번 상으로, 영원한 칭찬으로 바꾸어질 거예요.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살지 말고 정말 우리가 자유롭게 정말 믿음 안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해보고 그러고도 상을 받는 행복한 삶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늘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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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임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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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리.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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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드리세.